이 전기차가 저렴한 가격에 차박에 꼭 필요한 것들만 설치를 해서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부가세 포함 개소세는 없다고 합니다. 3960, 106kW. 이 차를 일주일 동안 대여를 받았습니다. 실질적인 실사용기를 한번 찍어 볼 거고요. 챙긴 게 별로 없네. 나머지는 저희가 현지식 위주로 먹을 겁니다. 전기를 팡팡팡 써볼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태 전기차가 우리 여행에 얼마만큼 편리할지 불편할지 비용 차이는 얼마 정도가 들지 한번 같이 보시죠. 가평군 설악면으로 갈 겁니다. 거리는 대략 한 100km 정도가 나오네요. 지금 배터리는 69%, 70%가 남아 있고요. 거리는 180, 190 정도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올림픽대로를 탔고요. 남은 거리는 한 156km, 우리가 가야 할 거리는 56km 정도니까 한 100km가 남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한 번에 가보려고요. 요게 그건 있네요. 항상 눈에 그 거리 메타에 눈이 가 있어요. 제가 또 아직 익숙치 않다 보니까 항상 걱정돼. 이게 얼마만큼 가야 되지? 아, 남은 거리가 얼마지? 이런 교착하게 되는 거는 조금 있네요. 어쩔 수 없지 뭐. 아직 불안하거든 저는. 날씨도 좋고 한강은 저기 흐르고 있고 길은 양호하네요. 이 정도면. 운전할 때의 이 승차감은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베이스가 스프린터 구형 샤시 베이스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착좌감이라든가 이 주행 이러한 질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엔진음이 없다라는 게 진짜 쾌적함을 얼마만큼 더해주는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조용하니까 일단 제가 스프린터도 타봤고 200도 타봤고 타봤는데 승합은 승합이더라고요. 시끄러워요. 속도를 내야 될 부분에 속도를 내주고 그거는 만족스러워요. 지금 가장 걱정스러운 거는 이 충전. <laughs> 마음껏 써볼 텐데 혹시나 아침에 또 문제가 되진 않을까 걱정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해결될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도착을 제가 134km 정도 남았고 배터리는 46%가 남았어요. 생각보다 전비가 괜찮아요. 올림픽에서 막힐 때는 좀 많이 떨어졌는데 길이 좀 뚫려서 한 8, 90 정도 밟고 왔거든요. 했더니 전비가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원래 도착하면은 출발할 때 계산상으로는 100km가 남았어야 되는데 지금 134km가 남았으니까 현재까지는 좀 만족입니다. 아, 지금 떠서 다니네. 안 보이시죠? 제가 보여드릴 텐데 여기에 또 놀러 왔어요. <laughs> 여기 또 촬영팀이 요거 촬영을 하는데 좀 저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제 채널에 촬영하고 편집을 좀 조인 협업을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해서 그 미팅이 하나가 있고, 자, 여러분 미팅이 지금 끝났고요. 저녁 먹으려고요. 이렇게 자리는 이렇게 잡아놨어요. 옆에다가 상은 차렸고요. 에어컨 지금 위에다가 켜놨고요. 지금 제빙기 돌리고 있고요. 그리고 조명들 지금 다 켜놓은 상태고, 전기를 여기서 뽑아가지고 인덕션 돌리고 있고 선풍기도 <laughs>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술은 짜잔, 메이커스 마크. 제가 얼마 전에 이게 위스키 쪽에 입문을 갓 입문했어요. 이제 뭐 빔빔인가요? 뱀빔인가? 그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꽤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하이볼로 해먹으니까. 이게 제가 듣기로 요 메이커스 마크가 입문용으로 좋은 게 달달하면서 고소한 맛이 난다 하더라고요. 하이볼로 만들어 먹을 때 비율이나 이러한 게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막 만들어도 맛있는 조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해요. 쏙.
한 세월 먹어. 맛있죠, 이렇게 먹으면.
반갑습니다. 뱀. 근데 전기에 좀 안정감이 들긴 한다. 그냥 괜찮겠지 생각이 그냥 드네.
그러니까 용량 보고 이런 거는 여기 적산기에 이런 거를 붙이고 다니는 거는 좀 그런 거지. 우리가 몇 프로일까? 이런 관심이 없는 거지.
저게 지금 40% 나왔다고 치면은 3600.
3600, 뭐 3000 몇백 나왔네.
하루 종일 제가 지금
다 못 써요.
써봐! 써봐!
<laughs> 얼굴 안 보이네. 아, 요렇게 할까? <laughs> 이상하게 나오는데? <laughs> 자, 저희 이제 끝나고요. 들어가려고 하는데 얼마 정도 남았는지 남기고 들어가려고요. 40% 남았어요. 또 들어가서도 조금 더 대화 나누고 실내에 이제 쓸 수 있는 전기들은 좀 최대한 써보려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충전소 근처로 어디 갈 텐데 여기는 되게 외진 곳이거든요. 충전하는 데 가서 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간까지 갈 수 있는지 내일까지 보시죠.
야, 이게 진짜 안 불편해.
잘 건데 이게 몰골이 이게 좀 찍어도 되는 상황이 맞나 이거 모르겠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야, 난 독일 잠깐만, 잠깐만.
보일러.
찍을 때, 야, 사람 하나 죽어있다 그래. <laughs>
보일러.
죽어있다 그래.
네. 아, 이 히터를 한번 틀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또 전기를 또 얼마큼 먹을지 온도 맞춰놓고 새벽까지 그냥 이 히터 틀어놓고 잘 것 같아요. 날씨 정말 좋네요. <laughs> 어제 1박을 하고 다음날 아침이에요. 어제 저희가 틀어놓은 게 여기서 틀 수 있는 것들은 다 틀었거든요. 32%. 그러면은 10% 조금 넘게 쓰네요. 하루 저처럼 좀 하드하게 쓴 사람이면 충전을 40분 정도 할 건데 그 시간이 참 우리가 기다릴만 한지. <laughs> 전기차 타는 사람들은 아, 그 시간에 우리만의 여유야, 쉼표 하나 찍고 가, 이러한 얘기셨거든요. 근데 이 전기차 초보자 입장에서 그게 견딜만 한지.
자, 지금 전기 충전소에 왔고요. 지금 꼽아놨어요. 아까 촬영 버튼 안 눌러가 녹화가 안 됐네. 아까 다 찍었었는데. <laughs> 자, 지금 28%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충전은 한 40kW 정도가 되고 있어요. 보통 아이오닉이나 이거는 급속 충전기 가면은 한 80 정도까지 올라온대요. 근데 이 차는 제가 몇 군데 충전했을 때도 한 40 정도, 45, 40 정도에서 충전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밥 먹으러 갈 건데 일단 차를 주차를 해놓고 걸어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식당을, 자, 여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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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막국수! 저기 맛집 소문난 데인데. <laughs> 순댓국 숟가락 또, 오, 푸짐하다 안에. 아우, 얘는 아주 먹음직스럽다.
아, 자, 술을 먹으니까 국물이 엄청 땡기네. 가는 곳에 충전기가, 완속 충전기가 없는 거잖아, 지금 현재.
아, 가시죠.
아, 성격이 너무 좋아갖고. <laughs>
<laughs> 가시죠. <laughs> 자, 밥을 먹고 왔고요. 아, 맛있게 먹었어요. 저 막국수. 아, 순댓국 너무 오래 드셔가지고 40분이 넘었습니다, 지금. <laughs> 식사를 하고 왔을 때 52%까지 찼네요. 배터리 용량이 많다 보니까 밥 먹고 오는 시간에서 완충을 기대하기에는 어렵다는 거는 예상을 했지만 역시나 일단 저희는 이 상태로 움직일 거예요. 주차장이 나왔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600원이 나와서 주차요금이. 아, 전기차 충전하셨으면은 주차요금 무료입니다. 주차요금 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또 깨알 같은 장점이. 네, 다시 서핑을 할 곳에 왔고요. 지금 50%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즐기고 이동할 때까지 이 전기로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도 보고 내부에 에어컨이나 다 켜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 강물로 들어갈 겁니다. 기분도 좋고 배도 부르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여기는 청평에 있는 바하마 리조트인데요. 프라이빗하게 여기 선박을 할 수 있는 한 칸, 칸, 칸이 있는데 계약을 하시면 여기 리조트 안에 방 하나까지 같이 프라이빗하게 즐기시는 분들이 오셔서 사용하신다. 또 일반인들한테는 그러한 것도 좀 개방을 해서 물로 즐기고 여기에서 먹고 그러한 휴식 공간도 제공을 하는 거를 계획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재밌게 잘 타고 샤워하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배터리 얼마나 나오는지 봐야 되겠네. 지금이 3시니까 4, 5시간 정도? 에어컨 빵빵하게 켜켜 틀어놨었거든.
16도로 맞춰져 있던데.
예. <laughs> 그냥 여행간에 이렇게 충전하는 모습들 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테마가 이렇게 있고, 마지막 날에 올 때는 이게 주행 거리가 만충했을 때 어떻게 될지도 테스트 겸 해가지고 담아볼게요. 우리는 이제 뭔가 갑자기 라면을 먹고 싶어졌어요. 파송송 계란탕. <laughs> 컵라면 먹으러 가자 그랬더니 아, 그건 아니래요. 그걸로 이동하면서 이제 강원도로 이동해 볼게요. 자, 지금 파송송 계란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찾는데 힘들었어요. 파송송 계란탕. <laughs> 아, 이 캠핑카를 가지고 시내로 들어가기가 <laughs> 좀 부담되더라고요. <laughs> 합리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만두와 컵라면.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또 신라면에 버금가는 또 무파맛 만나지 않습니까? 이 근본 없는 참깨라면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술을 얼마나 먹었길래 그 속이 시원한 그 무파마 이런 거 먹고 그래.
<laughs> 아, 참깨라면 좋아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김치만두. 네, 밥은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45% 130km 정도가 남았어요. 아야진 해변으로 갈 거고, 네, 지금 홍천에 왔습니다. 홍천에 지금 23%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홍천에서 일단 1차 충전을 하고,
16kW 들어왔는데? 저희 지금 봉고에?
두 개가 있고 하나는 봉고가 충전하고 있는데 봉고 충전량이 16km밖에 안 들어가요. 근데 일단 꼽아볼게요. 우리는 얼마 들어가는지. 아, 여기 지금 카드가 안 먹나 보다. 대기 중에서 안 바뀌어요 지금. 핸드폰으로 한번 해볼게요. 인증 실패. 아, 이 기계가 문제가 많네. 이게 보니까 충전소의 충전기가 그러한 경우들이 더러 있는 것 같네요. 카드가 일단 안 먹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또 조치를 좀 취해 볼게요.
원래 이렇게 충전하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충전해야 되는 거지.
회원카드로 긴급 충전이 가능하다?
쓰레기 충전기 이거 리뷰 한번 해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돌아간다.
밥을 줘, 밥 줘. 자, 다행입니다. 그래도 <laughs> 회원카드의 위력을 지금 다시 한 번 더 몸소. <laughs> 기본이긴 하죠. 제가 아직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신청을 안 했었는데 40분 정도에 이게 걸릴 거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익히 들었던 담배 하나 피고 커피 한 잔 하고 여기 한 두 바퀴 정도 구경하면 끝난다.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전 아메리카노 커피를 뽑았고요. 이제 휴게소를 <laughs> 구경할 건데 휴게소 구경하는 경우가 있나, 그쵸? 차 운전하면서
전기차는 해야죠.
전기차는 해야지. 여기에 여러분 이런 데가 있어요. 오, 포토존도 여기 포토존도 이렇게 있고요. 아, 산세가 좋다. 여기는 또 뭔가 또 공원처럼 돼 있네. 포토존에서 사진도 한 방. 딱딱. <laughs> 여기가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laughs> 우리 테슬라가 또 어떻게 됐나 한번 또 봐줘야지. 제가 지금 테슬라가 마이너스 21%거든요. <laughs> 소의 저 빗자루 타고 있는 소의 모습이 너무 애매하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형도 그렇게 봤잖아요.
아니요, 나는 전혀.
어?
<laughs> 난.
<laughs> 난 나쁜 놈이야 그러면 또? <laughs> 나만 음란막이야? 자, 여러분 지금 그냥 커피 오늘 마셨고 한 20분 정도 지났을까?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휴게소 내리천에서 고속 충전을 좀 해보고 아이오닉이랑 같이 세워놓고 충전하는 것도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다시 왔고요. 30분 충전했네요. 43%까지 올라와 있고 여기서 끊고 다음 휴게소에서 네, 지금 내리천 휴게소로 이동 중이고 거기서 40분까지 충전을 하고 했으면 목적지 가가지고 뭐 캠핑 1박 즐기는 거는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이오닉하고 충전 관련해서 둘이 1대1로 한번 비교해보고 싶었고 휴게소에서 30분 뭐 괜찮은데요? <laughs> 금방 가네요. 뭐 커피 먹으면서 몇 마디 나눴더니 와서 보니 30분 정도가 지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뭐 무난하게 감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간이었어요. 일단 제 느낌은. 아, 지금 내리천 휴게소에 왔는데 여러분 두 개 다 <laughs> 충전 중입니다. 아, 이런 경우도 있긴 있구나. 이제 5분 하셨네. 이제 시작하셨네요. 아까 이 차는 홍천에 같이 있던 차인데 26분 하셨고. 아, 휴게소 충전소가 참 충전이 진짜 너무 안 되네요. 15kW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충전 엄청 오래 걸릴 거잖아요.
그걸 엄청 오래 걸리네.
그렇죠. 너무 작은 거죠, 지금.
아,
이 충전기가 지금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안 되겠는데.
예. 네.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도 전력이 23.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전력이거든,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만들어놔가지고, 이게.
그렇죠. 이게 휴게소 쪽에 인프라가 좀 더 관리가 여러분 좀 더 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까 좀 얘기하시기로 아니 충전 돼? 이제 물어보셨어, 어떤 분이. 했더니 아니 개판이야 개판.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 <laughs> 거예요 지금.
아니, 가지고 뭐
그러니까 이게 너무 낮아. 충전 때문에 좀 고생은 하네요. 어쩔 수 없이. 휴게소의 충전기도 좀 문제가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는 속초 IC에 내려가지고 충전을 하는 걸로 방향을 선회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잠깐 내렸어요. 한 40분 충전하고 가려고요. 일단 한 35 정도에서 시작을 했고요. 여기도 맛집, 아, 여기!
야, 이런 멋진 집이 있냐? 이 좀 촬영 좀 해줘라.
<laughs> 우와.
이 몇 개가 달려있나?
<laughs> 뭐지? 오, 이거 테슬라다. 근데 이거 다르네. 북양양 IC에서 2km. <laughs> 해물 순두부입니다. 어우, 해물이 푸짐하게 역시. 잠깐 내리셔가지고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가시는 것도 저는 진짜 강추드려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충전을 했고요. 여기서 88%까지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250km 정도가 찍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아야진 해변으로 가가지고 저녁 간단하게 먹고 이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도착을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바다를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지금 정박을 할 거고, 히터를 좀 틀어놨어요. 좀 쌀쌀하네요. 22도 맞춰 틀어놨고 배터리는 한 83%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좀 먹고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일단 아야진에서 오늘은 아야진에서는 그냥 뭐 이쪽에 좀 이쁜 영상을 좀 땄어요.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1시간 반 정도 충전을 했고요. 거의 한 20, 30% 정도 남았을 때 지금 99%까지 이렇게 충전을 한 상태고, 만충은 1시간 반에서 1시간 40분 정도, 배터리 용량이 크다 보니까 106kW 정도가 걸려요. 이게 전기차를 타려면은 충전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의 마음가짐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미리 마음을 준비를 하고 시간 배분을 해놓고, 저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제 전기차에 대한 초심자고 저는 또 업무 때문에 이동을 하다 보니까 1시간 반이 조금 길게 느껴지긴 했는데, 캠핑으로 간다 그러면 뒤에서 캠핑 즐기고 시간 보내면 뭐 그건 또 가족끼리 얘기도 나누고 아니면 뭐 좀 거기서 먹든지 그러면은 또 그 시간을 또 금방 보낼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 알려드려 볼게요. 그럼 저는 이제 미팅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만충일 때 20%까지 쓴다 그러면 80%를 쓰는 건데 그때 주행 가능 거리 얼마일까요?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대구에 오늘 차를 반납하러 대구까지 내려왔고요. 잔량이 30% 남았어요. 온 거리는 220, 70% 썼을 때 220km를 움직이네요. 나머지 잔량으로 88km로 간다 그러면 이걸로 보면은 요거 계산상으로 300km의 전비가 나오는데 남은 잔량을 믿을 수가 없죠. 속도나 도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뭐 많은 건 아니죠. 솔직히 뭐 아이오닉 비교했을 때 많은 건 아닌데, 이 정도면은 우리가 여행을 갈 때 그나마 중간에 어디서 한번 충전을 하고 간다 그러면 뭐 한 200-300km 반경은 여행을 가는데 한번 충전을 해서 가면은 크게 무리는 없지 않을까. 제 생각은 제한이 많을 줄 알았어요. 좀 쾌적하게 쓰려 그러면 멀리 가지 않고 경기도나 강원도 뭐 충청도까지 그 정도 범위라 생각을 했는데, 요 정도면은 조금 더 아래까지도 커버가 가능한 거리인 것 같네요. 네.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차 반납하고 전 또 저의 일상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댓글 중에 충전소 들어갈 때 뭐 공용주차장이나 이런 쪽에 공공기관 쪽에 상부 밭 때문에 문제되는 데가 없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3박 4일 동안 쓰는 동안에는 한 번도 없었어요.
주로 공용 주차장보다는 이렇게 좀 무슨 센터나 뭐 공공기관 위주로 갔거든요. 그거 되게 많아요. 저는 이런 데를 처음 보고 되는 거예요. 낙동강 환경연구소래요. 어제는 고성 국회연수원. <laughs> 네. 이렇게 뭐 국가기관, 공공기관 쪽으로 가면은 전혀 없고 잘 돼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나라 돈 써가지고 이렇게 잘 지어 놓은 곳들이 많습니다. 이런 곳에 활용하면 되고, 다만 휴게소의 충전기들이 고장률이 좀 높더라. 휴게소에서 충전하는 것보다는 IC 잠깐 내려가지고 근처에 한 100kW 이상급 충전기를 찾아서 꼽으면 오히려 더 충전 시간도 짧아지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잘 지어놨어요. 이렇게 다들 나라 돈 쓰시는 분들이 좀 자기 일도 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